I would like to see your view on China. We are trying to figure out our strategy on China.
독일이 먼저 간 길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독일의 경험으로 많이 배울 게 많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한 노하우가 있으면 숨겨놓은 노하우가 있으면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g is십 정상회의에서 포착된 이 장면 기억하시죠? 이재명 대통령과 독일 메르츠 총리의 회담 영상. 메르츠 총리가 한국에 대해 중국 인식에 대해 질문하자 이재명 대통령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독일이 먼저 간 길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독일 경험으로 배울 게 많습니다. 어떻게 분단을 극복하고 통일을 이뤄냈는지 특별한 노하우가 있으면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중국에 대한 질문에 갑자기 통일 이야기. 의아한 답변이라 약간 갸우뚱했는데요. 그런데 대만 언론은 이 장면을 보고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매우 영리하다. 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오늘은 g is십에서 제대로 드러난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먼저 이재명 대통령과 메르츠 총리의 회담 전체 맥락을 살펴보겠습니다. 메르츠 총리는 이렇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한독 간에는 이미 좋은 양자관계를 가지고 있지만 계속해서 증대되기를 바랍니다. 한반도와 주변 상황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갖고 있고 북한에 대해서도 궁금한 것이 많습니다. 그리고 핵심 질문이 나왔습니다. 대한민국의 대중국 인식에 대해서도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대중국 전략을 현재 고심 중이기 때문입니다. 독일이 대중국 전략 수립을 위해 한국의 견해를 참고하고 싶다는 의미였습니다. 이 질문은 사실 매우 민감한 질문입니다. 중국에 대해 긍정적으로 답하면 미국과 일본을 자극할 수 있고 부정적으로 답하면 중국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의 대답이 예상 밖이었습니다. 우리 독일과 대한민국은 사실 독일이 먼저 간 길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독일 경험으로 많이 배울 게 많습니다. 어떻게 그 분단을 극복하고 통일을 이뤄냈는지 우리 대한민국은 거기서 경험으로 배워서 대한민국도 그 길을 가야 합니다. 혹시 특별한 노하우가 있으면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메르츠 총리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비밀 노하우는 없습니다. 대만 언론은 이 장면을 주목했습니다. 대만의 시사 프로그램 신문 대백화에서는 이 회담을 상세히 분석했습니다. 대만 전문가들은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메르츠 총리가 먼저 한국에 대해 중국 견해를 물었다. 독일이 대중국 전략을 고심 중이라 참고하고 싶었던 것이다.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은 화제를 통일로 전환했다. 중국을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독일 총리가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로 대화를 주도한 것이다. 이것은 매우 영리한 대응이다. 실제로 이재명 대통령의 이 답변은 일석이조의 효과를 냈습니다. 첫째, 중국을 자극하지 않았고, 둘째, 독일의 자존심을 세워주면서 좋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것이 바로 외교 센스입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 센스는 이것만이 아닙니다. g20 직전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과의 회담에서도 이재명 대통령은 특별한 준비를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착용한 넥타이의 색깔을 보셨습니까? 파란색, 흰색, 빨간색. 프랑스 국기를 떠올리게 하는 넥타이였습니다. 그리고 회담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프랑스 대혁명은 자유, 평등, 박애의 가치를 만든 위대한 역사입니다. 그런데 이 배경을 알면 더욱 놀랍습니다. 현재 프랑스는 한국을 노골적으로 견제하고 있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최근 나토 국가들에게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한국 무기를 사지 마라. 왜일까요? 폴란드, 노르웨이, 루마니아, 에스토니아 등 유럽 전역이 한국산 무기를 선택하면서 프랑스 무기 수요가 급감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유럽 방산의 핵심 시장인 지상 전력과 항공 전력에서 한국이 프랑스를 제치다시피 했습니다. 미래 산업 스무 개 분야 중에서도 원전과 첨단 제조는 프랑스가 절대 놓치기 싫어하는 핵심 산업이죠. 그런데 한국이 프랑스가 독점하던 엘엔지선 기술을 완전히 국산화하는 데 성공하면서 또 한 번 프랑스 자존심을 건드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프랑스 국기색 넥타이를 하고 나타나 프랑스 대혁명을 언급하며 마크롱의 자존심을 챙겨준 거죠. 이것이 바로 여유입니다. 경쟁자를 적으로 만들지 않고 파트너로 만드는 외교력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력이 또 발휘된 분야가 있습니다. 이번 순방을 기회로 세일즈를 엄청 하셨죠. 기본적으로 대기업은 물론이고 삼양식품, 올리브영까지 중동 확장을 시도했습니다. K푸드와 K뷰티라는 한류의 핵심을 이용해서 글로벌 진출의 교두보로 활용하려고 한 거죠. 한국의 소프트 파워를 전략적으로 활용한 것입니다. 영부인도 현지에서 불닭볶음면을 직접 시식하며 자연스럽게 홍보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 바이럴되는 형태의 소프트파워 외교입니다. 넥타이 하나, 특사 구성 하나, 말 한마디도 전략입니다. 이게 바로 센스 있는 외교입니다. 그런데 지금 동북아시아 상황은 매우 미묘합니다. 일본 다카이치 총리가 대만 유사시 집단자위권 발동을 언급하면서 중일 관계가 급냉했죠. 중국은 즉각 반발했고 그 여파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일본 정부가 제안한 내년 일월 한중일 정상회의는 중국 측에 의해 거부당했습니다. 원래 예정되었던 중일한 문화부장 회의도 중국 측의 통보로 긴급 연기되었고요. 한일 관계도 냉랭합니다. 한국은 이 년 연속 일본 정부의 공식 강제 노동자 기념식에 불참하고 독자적인 추도식을 개최했습니다. 독도 문제로 한일 해상 공동수색 훈련마저 취소되었습니다. 대만 언론에서 한 전문가는 현재 상황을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이번은 매우 특이합니다. 중일, 한일, 한중 관계가 모두 동시에 냉각되는 이례적인 상황입니다. 과거에는 중일 관계가 나빠지면 한일 관계가 좋아지는 시기였는데 지금은 삼국 관계가 모두 동시에 얼어붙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지난 지이십에서 다카이치 총리가 이재명 대통령에게 유독 친하게 다가왔던 장면 기억하실 겁니다. 왜일까요? 중국과 일본이 모두 한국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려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만 전문가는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한국은 현재 내부적으로는 반중, 반러, 반북 정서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외부적으로는 중국이 남북한 사이에서 균형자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것에 실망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주한미군 사령관이 한국, 일본, 필리핀을 새로운 안보 삼각지대로 언급하면서 이재명 정부에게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미래의 트럼프 정부는 동북아에서 전략적으로 약간 후퇴하겠지만 한일필 세 나라가 계속 전진하여 중국과 더 큰 군사적 대치를 형성하도록 부추길지 모릅니다. 결국 한국의 선택이 동북아 전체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센스 있는 외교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같은 지이십에서 일본 다카이치 총리는 어땠을까요? 대조적인 모습이었습니다. 다카이치 총리는 지이십 정상회의로 향하는 기내에서 소셜미디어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옷을 고르는데 몇 시간을 소비했다. 외교 협상에서 마운트를 취할 수 있는 옷을 무리해서라도 사야 할까? 마운트를 취한다는 표현은 일본어로 상대보다 자신이 우위에 있음을 과시하는 행위를 뜻합니다. 현직 총리가 외교 무대에서 우위를 점하겠다는 의도가 담긴 표현을 공개적으로 사용한 것입니다. 일부 외신에 따르면 다카이치 총리는 이날 지이십 정상회의에 한 시간가량 지각했다고 합니다. 대만 전문가들의 반응은 신랄했습니다. 장준 교수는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다카이치가 세상 물정을 몰랐을 리 없습니다. 모든 외교 의례를 당연히 알고 있을 것입니다. 가장 악랄한 것은 늦은 것도 늦은 것이지만 나중에 와서 옷을 고르느라 늦었다고 말한 점입니다. 이것은 지이십 회원국들을 명백히 모욕하는 것 아닙니까? 보통 회의에서 늦는 사람은 때때로 일부러 큰 소리를 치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예전에 트럼프가 그랬죠. 미국은 대국이니까요. 다카이치도 트럼프를 모방한 것일까요? 특히 옷을 고르느라 늦었다고 말한 것이 가장 악랄합니다. 대만 프로그램에서는 지이십에서의 다카이치 총리 행보도 분석했습니다. 리창 중국 총리와 다카이치 총리는 단체 사진을 찍을 때 몇 자리 떨어져 있었고 대화 한마디 없었습니다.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과의 장면도 포착되었습니다. 이탈리아 멜로니 총리가 다카이치와 악수할 때 옆에 있던 마크롱 대통령은 한 손을 등 뒤로 하고 다른 손으로는 눈을 비비고 있었습니다. 대만 네티즌들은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마크롱이 다카이치와의 악수를 일부러 피한 것 아니냐. 결국 다카이치는 마크롱과 악수할 기회 없이 조용히 자리를 떠났습니다. 일본 현지 반응은 어땠을까요? 일본 언론과 여론도 다카이치 총리의 발언에 대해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일본 제이캐스트 뉴스는 다카이치 총리의 소셜미디어 게시물이 십삼만 건 이상의 좋아요와 육천이백 건 이상의 댓글을 받으며 큰 논란이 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본 누리꾼들의 반응입니다. 오사카 아줌마 같다. 시골 양아치 같다. 개그 계정인 줄 알았는데 본인이냐. g i십 전체 참가국의 극히 신뢰다. 일본 정치권에서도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공산당 코이케 아키라 서기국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외교 협상에서 마운트를 취한다는 투고를 국제회의로 향하는 기내에서 현직 총리가 올리다니 너무나 경솔하고 불견식하지 않습니까? 공산당 야마조에 타쿠 참의원은 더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외교에서 마운트를 취하려는 발상도 그것이 복장에 달려있다고 생각하는 것도 어이가 없습니다. 사실과 도리, 국제법 등은 안중에도 없는 부끄러운 자세입니다. 입헌민주당 요네야마 류이치 의원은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자유지만 그것을 공언해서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상대방에게 지금 마운트를 취하려는구나라고 생각하게 만들어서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여배우 마리아 토모코도 비판에 가세했습니다. 옷으로 마운트를, 이게 한나라 총리의 말입니까? 옷이란 청결하고 예의를 갖춘 것이면 충분합니다. 나머지는 입는 사람의 내면이 옷을 좋게 보이게 만드는 것입니다. 일본 경제신문은 다카이치가 출발 전날 짐을 쌌지만 고민에 고민을 거듭해 굉장히 시간이 걸린 것이 옷 선택이었다고 토로했다며 외교 협상에서 마운트를 취할 수 있는 옷, 무리를 해서라도 사야 하나라고 푸념으로 마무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본 국내에서도 자국 총리의 품격 없는 발언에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제적 타격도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다카이치 총리의 대만 발언 이후 중국의 경제 보복이 본격화됐습니다. 중국 유람선들이 일본 대신 한국에 정박하는 것으로 노선을 긴급 변경했습니다. 한국 관광주가 상승했습니다. 중국 동방항공, 춘추항공 등 최소 열 개 항공사가 대일 노선을 축소하거나 예약을 취소했습니다. 매주 칠십 편 이상의 항공편이 감소했습니다. 일본 호텔의 대규모 예약 취소로 최대 십이억 달러 규모의 경제적 손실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 번의 경솔한 발언이 십이억 달러를 날린 것입니다. 똑같은 g i십 정상회에 이재명 대통령은 프랑스 국기색 넥타이를 하고 나타나 마크롱의 자존심을 챙겼습니다. 독일 총리의 중국 질문에는 화제를 통일로 전환하며 중국을 자극하지 않았습니다. 대만 언론은 이를 두고 매우 영리하다고 평가했습니다. 반면 다카이치 총리는 옷을 골라 마운트를 취하겠다는 글을 소셜미디어에 올렸고 회의 장소에도 한 시간 지각까지 했죠.
마크롱에게는 악수를 거부당했고 리창 총리와는 대화 한마디 없었습니다. 일본 국내에서도 오사카 아줌마 같다, 시골 양아치 같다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십이억 달러의 경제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외교는 말이 아니라 품격에서 나옵니다. 비싼 옷이 아니라 신중한 태도에서 나옵니다. 격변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센스 있는 외교가 국익을 지킵니다. 중국 유람선이 일본 대신 한국으로 온 이유. 바로 이게 외교력의 차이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재치 있는 외교력에 박수를 보냅니다. 감사합니다.